십일월 십사일 일곱 시 사십 분, 자, 테섭 열렸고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스트파크 랭킹 모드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커뮤니티 편의성 향상 들어가서 확인할게요. 그리고 돌아온 데굴데굴 하우스, 그리고 도전 메이플 레인보우, 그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일단은 고스트파크 상세 내용 조금 읽어 드릴게요. 일단 참여 대상은 백이십오 레벨 이상 캐릭터로 가능하고요. 모든 초보자 캐릭터, 그리고 이 차 전직을 완료하지 않은 모험가 캐릭터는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혼자서만 들어갈 수 있고 입장 횟수의 제한은 없습니다. 입장 시 고스트파크 부적 강화 이십일 단계가 적용됩니다. 캐릭터가 사망하거나 제한시간 이십 분이 경과되면 퇴장되며 직업별 랭킹에 생존시간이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안 죽고 오래 생존하면 되는 방식이고요. 고스트파크 랭킹 모드 입장 시 모든 버프 효과가 해제됩니다. 그리고 랭킹 모드에서는 경험치를 획득할 수 없다는 점, 직업 랭킹. 그리고 직업 랭킹은 무릉이랑 같은 것 같아요. 일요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월요일 오전 열두 시 삼십 분 동안 정산시간에 갱신이 됩니다. 그리고 정산시간에는 이제 랭킹 모드 입장이랑 랭킹 확인 및 보상 수령이 제한이 되고요. 오, 커뮤니티 편의성 향상. 이제 모두 파티 같은 경우에 이제 파티말 만들 때 모, 그리고 이, 디귿 뭐 요런 기능이 생겼고요. 그리고 파티도 이제 파, 피 하고 이게 피 한글로 치면은 되는 거 아시죠? 요렇게 명령어가 추가됐고요. 줄임말이 좀 많아졌네요. 이제 파초 명령어가 추가됐어요. 굳이 이제 네 글자 안 쳐도 파초만 치면 되는 거예요. 파초만. 그리고 이제 길드든 지, 히읗, 그리고 길초 가능하고요. 연합은 유 하고 여, 이제 유 한, 한영 치고 누르면은 여죠. 뭐 얘네들 다 그렇네요. 귓속말 하면은 알 하면은 바로 가능합니다. 이걸 롤에서도 이렇지 않나? 어, 보낸 쪽지함이 추가되고 유아이가 리뉴얼됩니다. 이제 보낸 쪽지함도 확인할 수 있네요. 쪽지의 최대 길이가 한글 백 자로 증가되고 현재 길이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쪽지 알림을 쪽지를 받고 짧은 시간 동안만 출력되게 합니다. 읽지 않은 쪽지가 있다면 시스템 유아이에 플러스 아이콘이 출력되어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쪽지는 초대, 결혼 등의 시스템 쪽지를 제외하고 최대 삼십 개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블랙리스트도 개선됐습니다. 이건 다 봐야겠네. 블랙리스트 유아이에 블랙리스트 관련 안내 이미지가 추가됩니다. 친구와 블랙리스트를 동일한 캐릭터를 동시에 등록할 수 없게 됩니다. 친구랑 블랙리스트를 동시에 못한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파티 유아이에서 파티장을 이제 확실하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삼십삼 레벨 미만의 캐릭터는 메가폰 고성능 확성기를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 길드 채팅이 불가능한 지역에서 채팅을 시도할 경우 알림 메시지가 출력되게 합니다. 그리고 돌아온 데굴데굴 하우스는 인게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것 인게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이벤트가 돌아온 데굴데굴 하우스, 요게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십일일까지 어, 진행이 되고요. 어, 뭐야, 이 기간이 좀 이상하네. 보통 이 주 정도 하는데 삼 주를 하네? 이제 바로 다음 주 목요일인 이십일일 날에 삼 주 동안 돌아온 데굴데굴 하우스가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남은 일주일 동안 이제 아무것도 안 했는데랑 도전 메이플 레인보우 요게 나오게 될 거고, 요거 나오는 날에 이제 테섭의 방학 시즌 업데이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요거는 간단합니다. 이제 게임에 들어와 있으면은 그냥 이제 시간이 계속 가고요. 들어와 있는 시간만큼 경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험치는 이제 십 초마다 심신수련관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월드 간이 아니라 계정간으로 시간이 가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스카니아에서 요거를 경험치를 받았다, 그럼 루나에서 받을 수가 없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돌아온 데굴데굴 하우스 요 의자를 줍니다. 이제 이 의자를 점점 키워나가는 이벤트인데, 이벤트 방법은 이제 핑크빈의 콧노래 요거를 들으면 조금씩 자라나는데 대충 알 것 같죠? 이제 레번몬을 잡으면은 나옵니다. 예, 레번몬을 잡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백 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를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의자를 꾸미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이제 꾸미기 위한 재료가 있는데 벽, 뿔, 볼, 좀 신기한 게 많이 생겼어요. 창문, 마크, 핑크빈 토이, 지붕장식, 문 하고 추가로 이제 이펙트가 생겼고요. 그리고 하우스 함께 앉기, 이제 안드로이드나 캐릭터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재료들을 사용해가지고 의자 외형을 변경하는 거예요. 그냥 의자 꾸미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의자가 쑥쑥 자라면은 선물을 줍니다. 선물은 이제 이 레벨이 됐을 때 경쿠 십오 분짜리 네 장, 한 시간치죠. 그리고 선택 슬롯 여덟 칸 확장권 네 개, 사 레벨 보상이고요. 육 레벨 보상은 선택형 아케인 심볼 교환권 삼십 개, 팔 레벨 때는 핑하일체 라이딩 한 개, 영구죠. 그리고 십 레벨에는 성성비 한 개 주고요. 십이 레벨 달성하시면은 핑크빈 후디랑 핑크빈 꼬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귀엽습니다. 네, 끝이고요. 이제 방법은 간단해요. 아까 얘기했던 그 레번몬 잡아서 핑크빈 콧노래를 얻으시면은, 얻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은 경험치가 올라가요. 그리고 사냥을 하다 보면 아까 그 꾸미는 장식들 있죠? 그것들도 나오는데 그걸로 그냥 꾸미는 거예요. 네, 그게 답니다. 이걸로 삼 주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 삼 주 동안. <laughs> 레전드. 자, 메이플 레인보우 요거 설명드리겠습니다. 데굴데굴 끝나고 이제 일주일 동안 진행한 이벤트인데 일곱 가지 미션 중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선물도 받아가는 이벤트입니다. 미션 목록은 몬스터 사냥, 인내심의 대가, 나를 찾아봐, 몬스터파크, 무릉도장, 길 잃은 리본돼지 집 찾아주기, 인사하기 요렇게 됩니다. 이제 미션을 선택하고 완료하면 일곱 가지 보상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미션 보상 목록은 요거는 괜찮아요. 요건 할만해요. 경험치 두 배 쿠폰 십오 분짜리 한 개 있고요. 그리고 부의 원천 이십 분짜리 드랍률이고요. 그리고 매획 두 배 쿠폰, 그리고 마일리지 백 원, 그리고 고급 성향 주머니 상맥만큼 올려주는 거 있네요. 그리고 상급 사냥꾼 명예 훈장, 그렇고 rainbow special buff, 마약 버프, 이거 이거 무릉할 때 굉장히 도움 될 것 같아요. 이게 소비창으로 주는 거면은 무릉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보공방무 주는 거니까. 이제 미션은 월드당 하루에 최대 일곱 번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드 내에서 하루 일곱 번의 미션을 모두 완료하면 추가로 일 일 보상을 선택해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 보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배 쿠폰 십오 분짜리 한 장, gemstone 두 개, 선택형 심볼 다섯 개, 매포 오백 원, 그리고 명예 훈장 한 개, 폭성비 한 개, 스웨디 한 개 요렇게 되고요. 그리고 월드 내에서 동시에 한 개의 캐릭터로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여러 캐릭터 옮길 필요 없고 본캐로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일 일 보상을 다섯 번 획득하면 강력한 칭호 선물까지! 마약 칭호입니다. 보공 삼십, 방무 삼십, 올셋 오십, 공마 이십에 에이치피 엠피 이천입니다. 이 주짜리 마약 칭호고요. 요게 끝입니다. 그 레인보우 미션 일곱 가지가 이제 어떤 미션들이 있는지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몬스터 사냥, 이거는 이제 레번몬 오백 마리 처치, 인내심의 대가, 요거는 이제 십오 분 동안 아이템 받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를 찾아봐, 요거는 레인보우 폴라로이드를 통해 실루엣을 확인하고 이제 폴라로이드를 사용해서 사진을 찍으면 미션 성공. 요거 되게 재밌어요, 요거. 그리고 몬스터 파크, 몬스터 파크는 일 회 클리어 하면은 미션 성공이고요. 이제 무릉도장, 무릉도장은 십 층 이상 클리어 하면은 미션 성공입니다. 음, 주의, 십 층 클리어 후 다음 층으로 입장해야만 미션 완료로 인정됩니다. 그리고 길 잃은 리본돼지 집 찾아주기, 리본돼지의 목걸이를 이용해 리본돼지의 집을 찾아보자. 사진을 살펴볼 수 있다네요. 그리고 마지막 인사하기, 정해주는 용사님 다섯 명과 순서대로 인사하기. 이거 일단은 웬만한 분들이 모르실만한 나를 찾아봐, 그리고 길 잃은 리본돼지 집 찾아주기, 인사하기, 요거 세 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폴라로이드 받았고요. 뭐지? 아리안트에 있는 애인 것 같은데? <laughs> 미친 소름, 어떻게 알았노? 네, 요렇게 하면은 미션이 클리어되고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똑같은 미션을 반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한테 편한 걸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다음 길 잃은 리본돼지 집 찾아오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장난치나 엘리미아입니다. 그렇죠, 여기죠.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하기. 인사하기는 아 도적과 인사하기, 영웅과 인사하기, 시그너스 기사단과 인사하기, 뭐 이런 식으로 직업군별로 나눠주네요. 근데 일단 테섭의 인력이 부족해서 제가 인사하는 거를 보여드리긴 힘들 것 같고, 그 우클릭하면은 이제 좌측 하단에 인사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인사하기를 하면은 이렇게 이 친구가 인사를 받아줘야 되는데, 검은 마법사씨 아, 네, 일단 뭐 요 정도입니다. 레인보우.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쉬어가는 타임이고 십이일날에 이제 이날에 테섭이 나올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이날에 레전드입니다. 이날에 방송 꼭 찾아와 주세요. 방학 시즌 패치에 이제 신호탄을 던지는 업데이트가 시작될 거예요. 십이일날에 테섭. 그냥 여러분들 남은 택티컬이나 열심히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패치한 게 있죠. 그 고스트파크 패치했는데요. 고스트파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고스트파크가 백이십오 레벨 이상부터 가능하고 차원의 거울에 고스트파크가 생겼습니다. 일단 고스트파크 랭킹 모드 보시면은 어 지금 이 분 오십이 초 버티셨는데 일감님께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 피하는 걸 거예요. 랭킹 모드. 이거 몬스터 잡아야 되는 건가? 그냥 피하면 되나요? 나, 나도 몰라 이거. 해봐야 알지. 어 씨발. 에이 에이 오지마. 아! 어, 야, 씨, 호러물이야, 제발. 아, 씨. 아! 야, 다크사이트 안 되나? 어, 어, 어! 여러분, 컨트롤 연습할 때 이걸로 하세요. 오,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어, 불, 불, 불. 어, 퀸더플. 아, 잠시만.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퀸더플. 야, 씨, 약해서 죽이질 못하네. 아! 잠깐만, 다른 캐릭터로 해야 될 것 같아. 야, 오 차 스킬 넣을 시간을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빙. 무빙. 어, 잠깐만, 개꿀인데? 어, 이, 이! 어, 나이트하고 개사기. 아, 얘네 잡아야 물약 같은 거 떨고요? 어, 뭐, 재생론 있네? 어, 예! 아, 개새끼야! 아, 왜 안, 왜 안 되냐고! 이거 되게 랭킹 모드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하면서 컨트롤 늘려보세요. 피하면서. 좀 본인이 이제 평소에 보스 패턴 피하는 걸 잘 못한다. 이거 해보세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어쨌든 이제 요거를 매주 무릉처럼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직업 랭킹 일 위를 하시면은 마스터 엑소시스트 해가지고 보공 오퍼에 아 올스탯 십오에 공마 칠 일주일짜리 칭호를 주고요. 그리고 마스터 엑소시스트 의자 요거는 이제 누적 일 위 횟수가 나옵니다. 일 위를 계속 할 때마다 숫자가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마스터 엑소시스트의 문장 요거는 이펙트입니다. 그리고 직업 랭킹 이, 삼 등에는 이제 베테랑 엑소시스트의 문장 이펙트 주니어 요렇게 이펙트 받을 수 있고요. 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테섭 업데이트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실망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도 굉장히 화가 납니다. 테섭 존나 오래 기다렸는데. 방송으로 보고 계신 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유튜브로 봐주시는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으로 봐주시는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